옆에 그
자,
야, 우리 배, 배
깔아놔 혹시 모르니까.
갑니다.
준비해놔.
배 준비해 놓으라고.
배 준비해놔.
자.
배 배 배 배 배 배.
아, 맞네, 맞네, 맞네. 아니, 야발할 거.
아니 님들 근데 이거 그 뭐냐 원래 널빤지 만드는데 널빤지랑 산호 널빤지밖에 없었거든?
응? 응.
근데 옆에 어슴풀의 나무 널빤지라고 생긴 거 보니까 새로운 지형이 나온 것 같기는 하네.
하나 더 생겼어.
우리야, 이제 가축 교배 시스템이 나왔대.
네. 아.
이 친구 짝꿍 만들어줄 수 있어.
그래? 그럼 코크를 한 마리 더 데리고 와야 된다는 소린데 펩시로 데리고 와야겠다.
얘 교배 가능해?
<laughs> 이제 가축이 된다. 얘가 될지는 모르겠는데 그런 시스템이 나왔대.
코크랑 펩시랑 교배하면 뭐 나옴? 펩, 펩시 제로임?
어, 둘 중 하나 뭔가 나오지 않을까?
좀비콜라.
<laughs> 오.
<laughs> 아, 맥콜에 맥콜
팔일오 콜라, 팔일오 콜라.
어, 맥콜, 어, 나 맥콜 은근 맛있음.
그냥. 어 맞더라 맛있음.
아니면 맥, 맥콜 아니면 닥터페.
아니 나 맥콜 트라우마 있어서 못 먹어.
아, 그거 어렸을 때 트라우마 생길 수 있음, 그거.
아니 맛있을 줄 알고 먹었는데 졸라 맛없어.
<laughs> 어렸을 때 좀 힘듦.
그래야 돼.
오, 아 이렇게? 음, 어 태양석 주개는 뭐야?
해양석?
어, 태양석 주개요?
와, 야, 이름 개멋있다.
태양권
야, 그걸로 저거 만들면 뭔가 개쩌는 게 나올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. 아님 말고.
이게 온대 씹다가 포션
가자.
포션 포션
여기 뭔가 망령이 나한테 소리를 내고 있는데 나만 들리는 거 아니지?
아이 안 들려. 뭐가 들린다고?
이거 나만 들리, 이, 이거 씨, 나만 들리는 건가?
포션.
이상하다.
어 아마도.
<laughs> 이상하다.
<laughs>
이런 것까지 들리는 거 보니까 진짜 집안일을 열심히 하긴 했나 보다.
<laughs>
캠 몇 개 나와?
아!
죽었니? 오야 여기 오! 오!
젠장.
왜?
수레를, 수레를 퀵슬롯에서 뺀 상태로 죽어버렸어.
아이고 저런.
아이고,
존나 뛰어가지 뭐.
어? 내 코만 믿기.
매미.
매미.
음.
여기는 뭐야? 우와.
낚시. 창백한 해초 음식 일.
어, 태양석 광석이다.
음, 파랑 해초.
오!
어 그래?
어.
아래로 가야.
개꿀인데?
여기 있는데? 뭔가 크리스탈 벽이라는 걸 깨니까 나왔어.
음. 크리스탈 벽이 있구나.
왕, 왕 끼고.
어.
어, 얘 뭐야 이거 와 씨. <laughs> 얘네 얘네 머신 건 갈겨요.
음.
에?
머신건? 뭔 소리래?
와 이거 레전드인데?
여기가 아닌가 봐. 좀 더 내려가야 돼.
짜란 짠.
우주 가리개 투구래. 우가투. 어 뭐야? 어?
아, 투.
개 좋은데?
왜?
내가 지금 쓰고 있는 팔색석 투구가 아이템 레벨 십이인데 이거 십육이야.
에이, 쏜다.
지렸다. 근데 원래 아이템 레벨 이거 없지 않았나?
없었음.
오, 생겼네?
그런가 봐.
어, 이게 뭐지?
오, 얘는 뭘 만들 수 있...
잠깐만, 내 거 화공 볼래? 이게 뭘까?
우와, 우와.
우와, 뭐야?
뭔가 스토리 진행 느낌이 존나 나는데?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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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우와.
한번 상호작용 해볼까?
나 해봐.
오, 뭐야? 어?
어?
뭐야, 뭐야, 뭐야? 여기 밖에 나가면은
어?
뭐지? 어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요, 잠깐만요.
야, 형, 형, 형 혼자 하면 안 될 것 같아.
아!
<laughs>
아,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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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해볼게.
우와.
아, 재밌는 기능이 많이 생겼네.
일단, 일단 할 만큼 해볼게.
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우와.
아, 저런 지형이 있구나. 이 새로운 지형이 저건가 보다.
아, 아, 미안해요. 아, 따마 좀 그만, 제발.
야, 애들 개 많은데?
아하!
어쩔 수 없지.
파란빛 언제 만들었대? 오.
있길래. 그 석이 형이랑 녹이 형이 본 게 그게 보스가 맞았을 듯.
어, 보스일 것 같긴 해.
음, 근데 그게 보스가 아니면은 좀 그, 그 시기하긴 해. <laughs>
보스가 맞음.
와, 근데 보스가 따구로 갑툭튀를 하기도 하는구나.
어, 그 미끼를 던져줘야지 나온대.
저 마법의 설화고동은 뭐고 이 묘비는 뭐임?
봐봐요.
뚱뚱.
<laughs> 어, 여기 있다, 조갑이. 이거임.
하나씩 필요하겠다.
보이지, 이거.
아, 이거야?
응.
복지형이 저기 또 있네.
<laughs> 여기도 있네.
뚱뚱.
그러니까 이런 데서 나오는 것 같아. 삼십 개인가 필요했을 텐데.
음. 파란빛 공속 개 빠르자!
<laughs> 뭔 소리야?
<laughs>
<laughs> 씨발, 뭔 소리야? <laughs> 뭔 소리야, 씨발.
아, 아이씨.
아, 존나 웃기네, 씨.
아니, 뭔 또 무슨 뭐 주문 외우는 거야, 뭐야? 약간 해리포터 주문 외우듯이. <laughs>
누가, 누가 주전자 소리네.
아, 존나 웃기네 진짜.
<laughs>
아우, 씨, 깜짝이야.
아.
어, 뭐야?
몇 개나 필요한데 조가비가?
이거 뭐야?
삼십 개.
어? 이거 뭐야? 이거 바다에서 뭐 이상한 지네 같은.
응?
존나 커.
그거 아니야? 그 보스?
못 쓴 거 같은데? 바다 밑에 지나가고 있었음.
뭔 놈의 지네가 있지.
바다 밑에서 지나가고 있었다고?
어.
어, 씨.
개 더.
아,
열네 개 더.
떴다. 저기 있네, 저기.
어디야?
어디야?
우와, 멀다잉.
과거인 오르모스.
어? 제가 그거 같다? 우리 그때 봤던?
어. 옆에 그
자,
야, 우리 배, 배
깔아놔, 혹시 모르니까.
갑니다.
준비해놔.
배 준비해놓으라고.
배 준비해놔.
자, 아, 맞네, 맞네, 맞네.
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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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.
어, 그래 그래.
어야, 나왔잖아, 씨발, 나왔잖아, 나왔잖아.
어, 잠깐, 지금 바로 해버리면 어떡해!
<laughs> 아니, 씨발. <laughs> 아니, 미친놈아. <laughs>
저기 있다! <laughs>
죽여.
어, 잠깐, 야, 얘, 얘가 보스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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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아, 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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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맞네.
미쳤나봐 미쳤나봐 미쳤나봐.
야, 이거, 이거, 이거 잡아, 이거 잡아, 잡아.
야, 촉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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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촉수.
어, 잠깐만, 회오리 뭐야, 이거. 회전.
회오리 이거 그거가, 그거다.
짠, 회오리.
야, 얘 잡으면 이번엔 이거 줄 것 같지 않냐? 야, 일단 저거 촉수부터. 아, 아, 아.
나 피해. 아, 이거 회오리로 끌려 들어가. 아.
아!
어? 양도주.
아이고, 양또죽.
오케이.
<laughs>
야, 근데 이게 보트 탄 상태로 죽으면 저거잖아. 생각해보니까 보트가 없잖아.
그렇지.
보트가, 어.
어, 야, 여기서 쏠 수 있다. <laughs>
아, 죽었어.
아.
위에 이거 촉수들 이거 다 제거해놔야 될 것 같아, 뭔가.
난 나오는 대로 계속 제거, 제거.
아, 졸라 아파.
나도. 내가 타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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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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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왜 이렇게 아프냐?
이거 어떻게 가, 나 어떻게 가냐, 이거.
얘 빡쳤음.
아!
화났어 화났어?
화났음.
이.
우리도 하나.
오오오오오!
우와! 야, 미쳤나봐. 이거 맞아?
우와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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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우와!
아, 죽었어.
아, 죽었다. 아씨.
저거 때려야 돼. 안 때리면 사라진다.
와, 좆됐네.
아, 나 이거 살 수 있냐? 어, 뭐야, 이거? 뭐야, 이거? 아,
와, 잠깐 아니.
우와, 이거 뭐야?
우와.
<laughs>
야, 미친 진짜.
아,
<laughs> 와, 이거 씨 말도 안 되는데?
레전드네. 아, 나 이거 다 깨졌구나. 아, 이래서 아픈 거구나. 뭐.
와, 잠깐만. 우와.
와.
야, 이거 아.
다 죽었나? 어그로 끌 사람 한 명 있어야 되는데?
아, 씨발. 또 죽었어.
아, 이거 진짜 토네이도 미쳐버리겠네.
아니, 야, 내 아이템 어디 갔냐?
아, 씨. 아, 피 진짜 얼마 안 남긴 했어.
우, 아, 씨발. 진짜 개빡치네. 아, 토네이도 미쳤어, 이거.
와!
이거 몬스터 지금 저쪽에 다 모여있다.
아니, 미친. 아, 토네이도 제발 꺼져봐.
아이, 아.
아, 아, 개빡치네, 진짜.
어?
와. 와.
얘 뭐야. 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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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때려, 씨발, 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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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
죽여! 개새끼! 죽여!
달려!
아, 아, 거의 다 됐어, 거의
나
나 아직 패고
다 됐어.
누구 아이템 먹은 거야?
있어.
거의 다 됐어, 거의 다 됐어.
나 아직 패고 있어. 야, 실패, 실패!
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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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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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실.
딱일!
아!
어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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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
잡았다!
아,
낚아봅시다.
짜라란.
오! 크리스털 조각 곤봉.
오.
음.
오, 뭐냐, 이거?
맛있어 보이는데? 나 써도 됨?
우와, 뭐야, 스킬 나감.
오, 뭐야?
오, 개꿀.
오, 신나네.
오, 괜찮은데?
신난다, 신난다. 어, 노래 좋다 이거.
끕시다.
아.